20대 개인회생 신청을 위해 변호사는 우선 의뢰인의 재정 상태를 철저히 분석해야 합니다. 개인회생은 일정한 소득이 있고 채무가 과중한 경우 경제적 재기를 위한 법적 절차로 신청자는 과중한 채무를 일정 기간 동안 분할 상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변호사는 개인회생 신청서에 필요한 서류, 즉 채무 내역, 재정 상태, 소득증명서 등을 준비하고 이를 바탕으로 법원에 제출할 자료를 정리합니다. 또한 20대 의뢰인이 청년층으로서 직면할 수 있는 경제적 문제를 고려하여 신속한 회생 절차를 통해 최소한의 부담으로 채무를 해결할 수 있도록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변호사는 회생 신청이 승인될 수 있도록 채무자의 재정 회복 가능성, 상환 계획의 적정성 등을 법적으로 증명하고 법원의 승인을 받기 위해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개인회생 후 회복된 재정 상황을 바탕으로 의뢰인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법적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